아리야, 고연아. <laughs> 고연아. 뭐해? 고연이 뭐해? 아리 뭐해, 뭐해? <laughs> 와요. 고연이 왔어, 아리 왔어. 고연아, 에이, 지지, 지지, 지지. 지지해. 지지야, 꽃 이쁘다. 비 온대. 빗방울 떨어진다, 아리야. 빗방울 떨어져, 비 온대. 고연이, 아리 비 온대. 빗방울 떨어진다. 날씨 이렇게 흐렸어. 어우, 시커매. 비 올 것 같아. 이거 봐. 하늘 흐렸다. 하늘에 구름 꼈어. 고연아, 비 온대. 고연아, 언니한테 막 대들 거야? 아주 그리.